저 아까 방구랑 밥 먹으면서 우리 청소일할까? 이 얘기도 했어요. 근데 청소일을 하려고 보니까 포터가 있어야 돼. 근데 제가 또 저기 장롱 면허다 보니까 방구도 거의 장롱 면허고, 그리고 제가 <laughs> 이종이라 가지고 이종이면 포터 못 몰지 않아요? 아, 이거 차부터 해결해야 돼. 청소일을 하려면은. 근데 청소일이 어디서 배워야 되죠? 그냥 몸으로 때우는 건가요? 아무튼 제가 장롱 면허라 가지고 되게 운전 연수 받고 중고 포터 사고 청소 배우고 이제 청소 일을 <laughs> 잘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근데 청소를 집구석 상태를 보세요. 지금 청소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무슨 장사를 해야 되나 이거 걱정이네. 요새 연습하고 계시다고요? 하지만 저는 차가 없어요. 연습을 뭘로 하나? <laughs> 근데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네, 그냥 이런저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겁니다. 계속 이제 돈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돈 버는 일이라면은 딱히 그렇게 그런 거 없어요. 친구분께서 새벽부터 밤 11시까지 쓰리잡 뛰는데 몸이 존나 고돼서 챙겨 먹느라 식대로 다 나간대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임. 저는 차값도 그렇고 중고로 사도 아깝고 유지비도 없고 그렇네요. 스쿠터를 타면 장비를 씻지 못하잖아. 청소 장비를. <laughs> 많이 갖고 오시던데? 제가 옛날에 거기 청소 업체 한번 부른 적이 있었는데 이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게 짐이 많으시더라고요. 청소 도구가. 저도 사실은 차를 끌고 다닐 그런 경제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차를 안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막 운전을 연습하려고 하지도 않고 한 이유가, 유튜브도 많이 올릴수록 지수 올라가는 게 있을까? 노상관인가? 많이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영상 하나가 올렸을 때 한 10만 나온다. 그럼 대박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채널은 되게 뜨문뜨문 올려. 한 달에 4개 올려. 4개 올리는데 조회수가 10만씩 나와도 200, 300 이렇게 버는 수가 있고, 아니면 조회수 한 2만짜리를 존나 올리는 거야. 매일매일 올리면은 그게 오히려 돈이 됩니다. 그게 유튜브는 절대로 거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일을 존나 많이, 업로드를 존나 많이 해야지, 그래야지 돈을 줍니다. 오래전에 말했던 것 같은데 유튜브를 할 때 저 사람은 영상 하나 올려가지고 10만 조회수 나오는데 나는 이게 뭐냐, 만, 2만 이게. 그러면 역발상으로 조회수 만 나오는 영상을 10개 올리면 되잖아. 그럼 똑같잖아요. 그런 계산을 해야 돼. 그런 식으로 접근해가지고 따지고 봤을 때 딱 뚜껑을 딱 오픈해보면은 오히려 잔잔바리로 이렇게 계속 많이 올리는 사람의 수익이 더 많을 수 있다는 거죠. 조회수 1당 수익 얼마 정도? 그건 저는 계산 안 해봤는데요. 그리고 요즘에는 좀 저조해가지고 좀 짜증나네요. 아무튼 제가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위한 영상을 또 만들려고 했거든요. 오늘 제가 집에 돌아오면서 제가 밖에서 이제 좀 먹고 왔거든요. 난방비 지원금을 탕진하라고. 네. 돌아오는 와중에 딱 영감이 떠올랐어. 유튜브 강의 들을 필요 없는 이유. 응? 유튜브 강의비 날리지 말고 이 호구 새끼들아 <laughs> 약간 이런 영상을 만들까 하거든요. 유튜버의 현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지 우리가 많이 벌 수 있는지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 겁니다. 아, 조회수 100개도 안 됨. 이왕 시작한 거 열심히 해보려고요. 합쳐서 100개인가요? 이게 지금 너무 조급해. 진짜 한 100개 올린다는 생각으로 뇌를 그냥 지워버리고 <laughs> 무지성으로 그냥 올려보시는 것이. 근데 막 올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딱 터지는 게 있어요. 그걸 해야 돼. 그러니까 터진 컨텐츠랑 비슷한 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게 터질지 모르니까 일단 올려보는 거죠. 그러니까 유튜브가 미디어에서 나온 것처럼 유튜브 해가지고 존나 편하게 보내. 외제차 몰고. 이거는 진짜 상위 0.01%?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냥 학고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지금 차라리 직장 다니는 게 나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이걸 이용해서 또 내가 돈을 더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뭐 외제차 끌고 요 정도 되려면은 찌양 정도는 돼야지 가능한 겁니다. 이거 별거 아니에요. 10만 되는 사람 은근히 많고요. 10만 된다고 해서 모두의 그런 유튜브 수익이 똑같지 않아요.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인터넷 쇼핑몰도 비슷함. 신상 꾸준히 주기적으로 올려야 되고 터지는 상품 나도 몰라. 나도 모르고 무지성으로 꾸준히. 쉬운 건 없고 쇼핑몰 할 것들도 그냥 직장 다니는 게 나아. 그러니까 되게 쉽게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스마트 스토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왜 당근이래 <laughs> 돈을 가장 벌기 쉬운 이때 쳐 놀고 계시는 거죠? 스마트 스토어 하세요. 일단 강의 들으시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괜히 이 쩌리들만 경쟁하지, 내가 늘 말하지만은 스마트 스토어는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템을 뭘 하느냐가 중요해요. 한 1억씩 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꼬꾸라질 수 있는 게 그게 스마트 스토어거든요. 그러니까 나만의 아이템이 없으면은 경쟁이 너무 박터지는 데다가 거기서 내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스마트 스토어는 정산을 존나 빨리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쿠팡은 정산을 존나 늦게 해줘. 그래서 만약에 위탁 판매의 경우에는 내가 물건 대금을 치른단 말이에요. 돈을 줘야지 걔네들이 물건을 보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는 존나 긁었는데 얘네가 정산을 끊어서 주니까 천천히 주기 때문에 이게 자금이 경색이 되는 거거든요. 이러다가 흑자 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무자본 창업 절대 아니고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한 1억 벌고 1억, 3억, 5억, 10억 이렇게 버는데 이게 계속 그런 건 아니라니까. 일단 자기가 존나 매출 많았을 때 그걸 자료를 해서 이제 파리파리 강의파리를 하는데 그 이후도 꾸준히 지속이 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판매자라는 위치가 그러면 내가 위탁으로 해가지고 혹은 사입을 해가지고 어떻게 물건을 팔잖아요. 그 물건 제조하는 업체, 수입하는 업체가 갑이야. 걔네가 뭐라고 하면은 뭐 그래요. 힘이 없어요. 장사가 쉬운 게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문제는 내가 존나 열심히 해갖고 파가지고 매출을 뭐 한 달에 1억 찍었어요. 근데 이게 영원한 게 아니야. 영원한 게 아닙니다. 그래도 한 10년 이상 꾸준히 하게 되는 거 자체가 진짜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힘든 것 중에 골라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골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다 힘드니까. 내가 뭐 지금 식당 해가지고 열면 잘 될 수 있을까요? 사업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것처럼 다 똑같아. 이 자영업이라는 게 직장도 힘들지만 이 장사도 오늘은 잘 돼도 내일은 좆될 수 있는 게 <laughs> 그게 장사의 맛이다. 요식업 창업 준비하면서 아이템 신중하게 고민 중. 아는 지인이 그런 거는 무조건 질러놓고 배우고 개선해 나가는 것이라고. 무조건 just do it 해야 된다는데 내일 바로 가게 알아봐야 할까요? 얄팍한 지인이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을 말아먹으려고. 그렇게 해서 지금 중고 그 주방용품이 이제 포화 상태예요. 그리고 만약에 식당이 잘 되면 좋지만 망했을 경우 폐업할 때 그 철거하는 비용도 꽤 많이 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질러봐라? 질르기에는 너무 이게 많이 들지 않나요? <laughs> 질르기에는? 이래가지고 저는 망한 아줌마들 많이 봤거든요. 가게 이렇게 쑥 보고 이거 하면 되겠는데 하다가 차려가지고 말아먹은 아줌마들은 제가 봤습니다. 응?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무책임한 발언이에요. 무책임한. 차라리 야, 나 다이어트 해야 된다, 운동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해봐. 그냥 운동화 신고 나가. 근데 여기는 뭐 권리금이 듭니까? 뭐 가게 보증금이 듭니까? 집기, 인테리어 비용이 듭니까? 아니잖아. 이거 굉장히 무책임한 얘기, 무책임한 얘기. 남들은 식당 하려고 뭐 요리 배우고 자격증 따고 남의 식당 가서 일하고 막 그러는데 <laughs> 무슨 요식업? 요식업은 저 알바를 많이 해봤죠. 그러니까 무조건 일단 시작해봐라. 무조건 일단 시작해봐야 되는 거는 가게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진짜 위장 취업이라도 해서 거기서 일을 배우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무조건 가게 계약하고 뭐 어쩌고 한다? 골로 가는 겁니다. 그럼 또 이럴걸요? 아, 돈이 모자라 이러면은 야, 저기 사업자 대출 써. 그러면 이제 악의 수렁으로 <laughs> 신용불량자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인은 진짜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직장인 아니야, 직장인? 유튜버도 갑자기 요식업을 한다 그래가지고 답답한 마음. 진짜 딱 맞는 말씀이세요. 이게 또 컨텐츠는 되거든요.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일단은 가게 보러 다니는 그런 영상 하나 뚝딱, 그리고 인테리어 뚝딱, 그리고 뭐 오픈해가지고 막 인사하고 여기다 금전수 갖다가 놓고 뭐 이렇게 하다가 한 2, 3개월 있다가 폐업 브이로그.
<laughs> 폐업 브이로그 엔딩입니다. 왜냐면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요. 제가 해보니까 유튜브를 존나게 파든지 유튜브를 그냥 설렁설렁 하면서 그 자영업을 한다면은 그 장사를 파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장사가 되는 거지. 난 너무 황당한 게 집구석에 돈은 좀 있고 이쁜 가게는 하고 싶어 그런 아줌마들의 허영심 알거든요. 보면은 손가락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려고 하고 그냥 알바들 불러가지고 오토로 돌리려고 그런 가게는 100% 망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최소한의 성의는 보여야지. 공주병, 완비병 그런 아줌마들은 메뉴를 하나도 몰라. 지가 가게를 차렸는데 메뉴 할 줄도 모르고 뭐 그러다가 이제 가게 접는 거죠. 거기 지금 다른 가게로 바뀌었어요. 뭐 술집으로 바뀌었던데. 그러니까 자영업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하려면은 존나 빡세게 해야 되고 준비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어설프게 해가지고 망한 사람 많이 봤거든요. 작년에 퇴사하고 동네 유명한 식당에서 파트타임 알바 하는데 어디서든 일해보고 창업해도 될까 말까인데 바로 내는 건 자살행위. <laughs> 자살행위고요. 이렇게 지가 준비도 없이 창업해놓고서 또 나라 원망하고 자꾸 무슨 또 뭐 무슨 핑계대고 무인 카페 요거 아이템 약간 철 지난 건데 그 무인 카페라는 게 어떤 트렌드가 있냐면은 지난 장에 상승장에서 이제 이게 집이 많은 사람들이 해먹을 게 없는 거야. 세금도 있고 규제도 있고 하니까 이제 약간 투자 쪽으로 이게 눈을 돌려가지고 뭐 스터디 카페, 고시원, 무인 카페 이런 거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하시면은 트렌드 하나도 안 맞아요. 이거 다 해먹고 간 거예요. 다 해먹고 간 겁니다. <laughs> 해먹고 권리금 받아먹고 갔어. <laughs> 이미 한탕 해먹고 갔어. 트렌드는 잘 모르겠어. <laughs> 트렌드를 몰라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인 카페로 잘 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나는 딱 보면 느낌이 이게 자판기 커피랑 뭐가 다른가 싶기도 하고 차라리 편의점 가서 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발길이 안 가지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가본 적은 없어요. 그 말 다 했죠. 무인 카페가 잘 됐으면은 나 같은 사람도 갔어야 되는데 저는 한 번도 안 갔거든요. 지나가다 보긴 봐도. 준비 없이 하면은 진짜 있는 돈도 다 털어먹는다. 돈 벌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이렇게 이게 모가지에 핏대를 세우면서 돈 얘기만 하는 거잖아요. 마라탕이 유행 계속 유지되는 것 같아요. 막 생겼다가 또 약간 시들한 것 같다가 다시 이게 좀 자리를 잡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금방 없어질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또 안 가본 데는 그거 있잖아요. 밀키트 가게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왜 이렇게 무인이 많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왜 그런 줄 알아요? 무인 뭐 이런 게 개미들 꼬시기가 쉽잖아. 그러니까 잘 모르고 내가 사업, 나 이거 나 힘들기 싫고 그러면은 무인 카페를 해보세요. 이러고 그냥 앉아서 돈 먹는 거야 이렇게 하니까. 근데 진짜로 그런 무인 상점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존나 노가다고 계속 이제 CCTV 봐야 되고 이게 노가다야, 노가다. 패시브 인컴이 <laughs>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 손님 상대하기 싫고 싫은 일 하기 싫고 <laughs> 그래서 무인으로 돌림. 근데 이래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런 무인 창업해주는 그런 컨설팅 회사가 돈을 버는 거죠.
아, 무인 문방구도 있어요? 아, 다 해먹고 가네. 그런 컨설팅 업체가 인건비 안 된다, 관리감독 쉽다, 투자비다, 이거 왜 안 하냐, 기본 얼마 나온다, 이렇게 꼬시는 거죠. 밀가루 장사랑 물 장사? 내가 봤을 때 밀가루 장사가 더 승산이 있다고 보는데 물 장사를 하려고 하거든요. 손에 또 물을 안 묻히고 싶은 거야. 그냥 우아하게 카페 같은 거 하고 싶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죠. 잘 망하죠. 밖에 나가면 다 카페잖아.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그거 보고 아씨, 칼국수집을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은근히 밥집이 없는 거 알아요? 술집은 좀 있어도 밥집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또 식당이 좀 그런 게 인플레 때문에 이 재료비가 많이 들어. <laughs> 재료비가 지금, 아, 그래요. 아니, 망할 카페는 딱 봐도 보이던데? 그지 않아요? 보면은 뭐 자기가 디저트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 음료도 뭐 별다른 게 없고 그냥 그렇고 하니까 일단은 맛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맛은 어느 정도 이게 평준화가 됐고 하니까 되게 특색 있는 거 아니면은 그냥 잘 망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기 뭐냐, 정발산에 되게 싼 데 있거든요. 칼국수집에. 거기 사람 바글바글 하잖아요. 그게 얼마였더라? 나도 한번 가봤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가지고 좀 검색 좀 해볼게요. 홍두깨 손칼국수. 손칼국수 5,000원. 수제비 5,000원. 가격이 이러니까 바글바글하게 점심때 시골에서 할아버지께서 칼국수 장사로 대박. 한 그릇 3, 4,000원 팔아도 꽤 남는다. 지금은 고모가 물려받아서 하고 있어요. 월세 그것만 이제 괜찮으면은 마진이 나쁘지 않고. 근데 중요한 거는 칼국수 자체는 이제 재료비가 많이 안 드는데 김치를 담가야 되잖아요. 김치가 비싸니까 김치가 맛있어야지 되는데 그게 문제죠. 막 옛날같이 마진이 많은 장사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지? 여기 싸죠? 여기 가고 싶어도 사람 존나 많아. 중국산 김치로 해요? 근데 맛이 없어. <laughs> 담가야 돼. 그러니까 김치가 문제라니까. 김치가 좀 중요한 게 김치야. 칼국수보다 김치 코스트가 더 높을 것 같아요. 아, 농사지어서 자급자족해요? 이래야 돼, 이래야 돼, 진짜. 건물이 자기 거든가 어디서 밭대기로 뛰어오든가 아니면 내가 농사를 지어야지 이게 돈이 되는 거야. 아, 진짜. 어쩐지 이게 3,000원, 4,000원이 말이 안 되는데. 아무튼 김치가 맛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겉절이, 재료비, 인건비 그래요. 근데 이런 데가 싸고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공장식으로 먹는 거야. 나 이거 빨리 처먹고 나가야겠다. 약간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회전이 더 빨리 돌지. 겉절이 먹으려고 칼국수 먹는 거임. 어? 겉절이 한 세 접시 먹으려고 칼국수 먹는 건데. 아, 칼국수 땡기시나요? 근데 시켜 먹지 말고 그냥 직접 가서 먹어야 돼. 진짜 음식은 바로 한 걸 먹어야지. 제가 배달을 안 시키는 이유가 그것도 커요. 나는 금방 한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야 맛있죠?